2025년 5월 26일 월요일 5월의 마지막 주가 시작됐습니다. 오늘은 다양한 영역에 걸쳐 네 종목이 선정되었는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종목은 PIE입니다. 삼성전자에서 유리기판 도입 소식에 오늘 여러 종목이 탄력을 받았는데 그 중에서 핵심 종목으로는 PIE가 선정되었습니다. 오늘 상승이 지난 3개월간의 하락 추세를 전환할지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겠지만 최소한 전고점 부근인 만원까지는 어렵지 않게 반등할 것으로 보입니다. 두 번째 종목 현대힘스 보겠습니다. 정말 시원한 장대양봉이네요. 5선, 10선, 20선이 모여있는 자리에서 상승이 분출되었는데 단기 이평선이 부채살처럼 퍼지는 우상향의 출발점으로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. 세 번째 종목은 삼성생명입니다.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인적분할 소식에 지배구조상 상위 레벨에 있는 삼성생명이 더 주목받는 모습인데 기관의 수급으로 상승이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. 마지막 네 번째 종목 한국가스공사입니다. 차트상 주식하는 아저씨가 좋아하는 241 이평선 돌파 자리에 놓여있기도 하지만 오늘은 그동안 뚫기 어려웠던 4만원 round figure를 넘어섰습니다. 오늘 종가 위치를 며칠만 유지하더라도 이후 큰 상승이 기대되네요.